응, 괜찮아, 괜찮아. 뭐야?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친구가 내려놓기만 하면 울어가지고 안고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최근에 요 디아토라는 브랜드에서 강아지 지갑 만드는 키트를 구매해서 떴거든요. 은준이 잘 때 몰래 몰래. 아, 몰래 몰래라기보단 조금 조금 촘촘다리? <laughs> 그래서 요 강아지 지갑을 만들었는데 일단은 이게 키트를 구매하면 이렇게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분량이 나오는데 똑같은 걸 두 개 뜨는 건 좀 재미가 없기도 하고 주변에 뜨개 카드 지갑을 잘 쓸 친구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다솔이가 왠지 잘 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다솔이한테 물어보고 다솔이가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조금 수정해서 구매한 도안에서 조금 수정을 거쳐서 다솔이만의 스타일로 바꿔서 선물하려고 합니다. 오늘 강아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저는 강아지를 키우니까 강아지 그림이 그려진 걸 선택하긴 했는데 다솔이는 고양이를 키우기도 하고 또 하는 일이 해양생물 이런 거 관련이어가지고 돌고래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돌고래 도안을 핀터레스트로 알아봤고, 그래서 핀터레스트에 마음에 드는 좀 단순하고 요 딱 규격에 비슷하게 얼추 맞는 돌고래 그림이 있어가지고 그거로 여기를 꾸미고, 요게 왜 이렇게 투톤으로 나눠졌는지 모르겠는데 뜨다가 알게 됐거든요. 이렇게 투톤으로 나눠진 걸. 저는 이 투톤으로 나눠진 게 좀 싫어서 요거는 요 메인 컬러로 한 번에 다 맞춰서 떠주려고 해요. 컬러는 화이트, 블랙 이렇게 블루 세 가지 있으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바비 울이고 울이랑 아크릴이 좀 섞인 거고, 요거는 아마 아크릴 달 것 같아요. 폭력적이야?
음,
딸기 빙수 진짜 손에 꼽을 정도밖에 안 먹어봤는데 빙수는 팥빙수 아니야?
맞아. 이게 맛있어.
우와, 볼이 통통해. 저 친구들 100일 지난 것 같던데. 탕탕으로 먹는다. 너무 예뻐. 이 친구 진짜 너무, 너무 예쁘다. 근데 이렇게 꼬꼬마 저렇게 움직여. 귀여워. 은준이가 확실히 잘하긴 하네, 터미타임.
그래?
왜냐면 은준이 이미 저만큼을 하잖아. 60일 차인데. 나 솔직히 100일 안 해도 되면 100일 지나가고 싶은데.
하지 말까?
응?
하지 말까?
근데 그러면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음,
그리고 은준이도 나중에 커서 아쉬워하지 않을까?
맞아.
내가 해줄게. 근데 자르기가 어렵긴 하겠다.
반 잘라 반 내가 내일 먹으면 되지, 저쪽. 은준이 오늘은 3시까지 잘 것 같지?
<laughs> 비나이다. 근데 2시 반쯤 깨던데?
음. 아, 배불러.
배불러. 배부르고 춥다. 오빠 그 노래 뭐지? 내 곁에만 머물러줘. 나나나나나, 나나나.
인형의 꿈.
누구 건데? 아니야, 그 노래. 어제 이제 이만큼 뜨고 잤어요. 이게 고래 손 지느러미 그거고 고래 배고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, 위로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귀엽죠? 요 밑에가 좀 깔끔하게 안 됐는데 위쪽은 배색이 좀 깔끔하게 됐어요. 이거는 코바늘 배색 특성상 좀 이렇게 되긴 했는데 또 깔끔. 안 돼. 일어났는데 왜 자꾸 꼬물꼬물거려? 아. 일어났는데? <laughs> 이식하러 갈까? 자주면 8시 반쯤 깰 거거든요. 30분에서 1시간 사이 정도 남았습니다.
개인의 시간이 왔습니다. 이거는 어제 완성. 여기 이렇게 한 접히게 반지갑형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카드도 되게 잘 들어가는 거 확인했어요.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게 요건데 사이즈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. 이 정도 사이즈로 나오면 됐었는데 요거 모양 이쁘게 내고 싶어서 손에 힘을 헐렁하게 떴더니 여기가 좀 넓어져가지고 손땀의 차이입니다, 이것이. 근데 디자인적으로나 카드 수납하는 거로나 요 사이즈가 훨씬 예뻤다. 근데 똑같은 코바늘에 힘만 다르게 뜬 거예요. 이 정도 높이 차이가 납니다. 이 정도나. 여기다가 이제 똑딱이 단추만 달아주면 끝인데 부자재 잃어버린 줄 알고 부자재 통에서 꺼내왔는데 찾았어. 실들 사이에 숨어 있어서 못 봤나 봐요. 잘못했다. 사진에서, 동영상에서 티가 안 나는데 여기 보면 얘는 여기에서 마감했고 얘는 반단 아래에서 이렇게, 한, 아니 한 단 아래에서 이렇게 됐거든요. 다시 풀어야 돼. 풀어야 돼. 그리고 제가 이거 만들 때 이 하늘색 실은 그 디아토라고 이 강아지 지갑을 만들 받은 그 키트 실인데 얘는 약간 아크릴이 섞인 것 같아요. 물론 얘도 계속 만지면 보풀이 나겠지만 그렇게 보풀이 크지 않거든요. 근데 제가 소장하고 있는 이 바비올이라는 실은 울 함유량이 좀 높은 편이고 많이 보실보실 뽕실뽕실한 실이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부슬부슬 올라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만드시려면 바비올보다는 아크릴이 섞여 있는 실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린다.
잘했어. 아, 예뻐.